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도 어, 여지없이 또 이제 우리 중, 어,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제 사무실로 직접 방문을 해주시고 어, 판매까지 어, 해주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좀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하지만 어, 이 차량은 좀 어렵게 판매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칠 년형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 모델 되겠습니다. 어, 흰색이에요. 바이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흰색인데, 어, 깨끗하죠. 음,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은 이렇게 썬루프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인승입니다. 어, 오인승이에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외판이 정말로 깨끗하죠? 이렇게 반대편도 정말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볼까? 문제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짜자자자잔, 뭐가 문제일까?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 벌써 찾아, 찾았을 것이라 어, 생각이 드는데, 이 차량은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자, 쇼바를 일체형 서스로 해갖고 손가락이 이게 하나밖에 안 들어가. 에스유브이가 마찬가지로 여기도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머플러, 머플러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안성에 계시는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가져오셔서 판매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어, 스마트키 버튼 시동, 어, 전자파킹 오토 홀드, 어, 버튼, 어, 오토 홀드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죠. 키로수 십칠만 키로 되겠습니다. 이 차량 처음에 오셨을 때 차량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외관부터 시작해 너무 지저분하고 실내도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되게 지저분하고 그리고 그랬는데, 제가 올카무역에 이거를 바이어들이 완전 똥값을 얘기한 거예요. 이 차량을 보고 튜닝이 돼 있다, 그리고선 이거 다 순정으로 돌려갖고 판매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금액 깎아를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제가 이 차주분한테 사온 금액이 있어요. 어, 아마 어, 자막으로 나갈 텐데, 어, 제가 얼마 사왔더 이거 육백, 육백칠십인가 아마 드렸을 것 같은데, 어, 육백칠십만 원에 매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을 제가 이제 못 팔고 있다가 이제 아예 안 되겠다, 그리고서는 이제 광택을 내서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다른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 또 이제 저랑, 저랑 거래하는 바이어가 어, 또 광택을 해놓으니까 <laughs> 이놈, 이놈들이 이걸 보고서는 또 절절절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판매를 했는데, 다른 바이어들은 제가 사온 금액보다 더 밑에 금액을 얘기했었어요. 이것도 어, 저까지 포함해서 수출업자 세 명이, 어, 세 명한테 견적을 냈던 건데, 어, 올카무역이 금액이 제일 많이 나와서, 음, 매입을 하게 된 사연입니다. 어, 같은 수출업자들이라도 어, 어디에 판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 달라지고, 그 다음 매입하, 매입하고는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금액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이게 그 이제 짬밥 차이겠죠. 어, 어디 나라로 팔 것이며 뭐 그런 걸 아는 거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건 경험, 어, 이런 노하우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고, 이 차량은 이제 수, 그러니까 수출업계에서 좀 큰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하고 저하고 정상적인 금액을 냈고, 어, 다른 업체는, 한 군데 업체는 어, <laughs> 저희랑 거의 백만 원 돈, 어, 차이가 났죠. 어, 그 차주분께서 저를 선택해 주셔갖고 직접, 어, 오셔갖고 판매까지 해주신 차량입니다. 경기도 안성에 계시는 우리 싼타페 디엠 차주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어, 열심히 하고 거짓없고 사기 안 치는 <laughs> 어, 올카무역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어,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